초저녁에 좀 잠이 들었다가 <clears throat> 깼는데 지금 새벽 이제 거의 한 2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요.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여기 집 앞에 먹자골목 쪽 나와가지고 혼자 이 <laughs> 고깃집을 들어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우삼겹인데, 우삼겹이 아니라 돈갈비, 양념 돈갈비인데, 아유, 고기 굽는 거 힘들어요. 이게 막 탔어. 많이 탔어, 여기. 역시 고기는 혼자 구워 먹는 게 힘듭니다. <laughs>